열리다 에바다라는 제목으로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귀가 먹고 또 말이 어눌한 사람이 나오게 되고 참 다행스러운 것은 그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그 사랑의 기적을 체험하고 어쩌면 마음이 닫혀 있는 것 같고 그 삶이 닫혀 있는 것 같은 그의 삶의 인생에 열려진 인생으로 변화되게 되었다라는 그 내용의 기사입니다. 에바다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과정이 이 사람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이 사람의 신앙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인도해 나가시는지 함께 생각해 보면서 혹여 우리 가운데 닫혀진 마음과 또 닫혀진 어떤 그런 인생의 그런 모습들이 있다고 한다면 주님께서 에바다 우리 가운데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그렇게 열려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제는 저희들이 이제 우리들이 신앙의 어, 모습을 갖기 위해서는 내 스스로 시작은 되어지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간접적인 어떤 신앙의 출발이다라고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어떤 그런 어, 걸음이 있으셨고, 더 나아가서는 내 스스로가 아닌 다른 사람의 전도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의 복음의 전파를 통해서 내가 그 신앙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었다라는 내용으로 간접적인 신앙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어, 생각해 줄 주제가 뭐냐면 체험적인 신앙입니다. 간접적인 어, 신앙의 체험이 있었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직접적인 어, 그 주님의 음성 또 대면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하고 삼십오 절 오늘 그 절 그 말씀만 저희들이 함께 살펴볼 건데요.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이 사람이 이제 먼저는 다른 사람의 도움, 어, 근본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오시는 어떤 그런 산을 넘고 물을 건너서 데가볼리 지방 뭐 여기 지역을 지나서 오셨다라는 것이죠. 예, 근본적으로 예수님께서 먼저 어, 그렇게 헤치고 오신 그런 모습들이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의 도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이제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는 거예요. 만나고 난 후에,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삼십삼 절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어느 날 우리가 정말 신앙의 깊은 단계로 들어가고 우리 마음이 활짝 열리고 또 내 안에 성령님이 가득 임재하는 그런 순간이 언제냐면, 그냥 무리에 둘러싸여서 그냥 그렇게 봉사하고 같이 찬양하는 것 같고 같이 어울리는 그 단계가 아니라 어느 날엔가 내가 예수님께 홀로 대면하는 그런 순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냥 그냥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동환아, 내가 너 좀 만나야겠다, 홀로 무리에서 떼어내서 우리만 따로 만나신다라는 거예요. 따로 떼어내서 예, 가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나와의 직접적인 만남, 일대일의 만남이 있어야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그때 신앙이 더욱더 깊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항상, 예, 항상 외로운 건 싫어요. <laughs> 예. 신앙생활하면서 늘 무리 안에서 이렇게 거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게 그렇지가 않아요. 무리 안에서 내가 인정을 좀 받아야겠어요. 예? 그리고 내가 그 인정 가운데서 내가 높임을 받아야 돼요. 리더가 돼야 돼요. 그래서 그 무리를, 그 칭찬과 인정을 내려놓지를 못해요. 떠나지를 못하게 됩니다. 무리가 나를 데려왔을지라도, 나를 세웠다 할지라도, 나를 주님과 대면하게 이 공동체에 들여왔다 할지라도, 무리가 나를 데려왔다고 할지라도 어느 날인가 모든 사람을 다 떼어놓고 예수님 앞에만 홀로 서는 그런 순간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이 없으면 절대로요, 내 마음 가운데 은혜는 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야곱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야곱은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던 사람입니다. 장자권을 사모했고요, 축복권을 사모했습니다. 또 많은 물질을 얻기 위해서 순간순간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찾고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야곱 주위에는요, 항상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머니 리브가가 있었고, 나중에, 나중에는 자기 부인 라헬과 열두 명의 자식이 있었고요. 자식도 많죠. 그죠? 그리고 나중에는 많은 물질까지 있었어요. 그래서 갈수록 하나님을 홀로 대면하지를 못하게 됩니다. 참 이상하죠? 그렇게 축복을 사모했고 장자권을 사모했고 형을 속이기까지 그 장자권을 사모하면서 그런 축복권을 사모했었는데, 베델이란 그 은혜를 경험했었는데 그렇게 대면하지 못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요, 이 모든 것을 떠나보내는 순간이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얍복 강가에서 야곱을 홀로 씨름하게 하시려고 그 모든 것들을 떠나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물질도 다 그 순간 짐이 되었어요. 자식들요, 다 부담돼요. 사랑하는 아내요, 예, 그것도 짐이에요.
다 떠나보내요. 야곱 홀로 남게 하시고 어떤 사람과 야곱과 씨름하게 만드십니다. 다 스스로 떠나보내게 만들어버려요. 우리 삶에도요. 예수님께서 이 사람처럼, 본문에 나오는 사람처럼 듣지 못하고 말 못하는 답답한 신앙의 영적인 상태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따로 떼어놓는 순간이 있으십니다. 사람들 주위에 아무리 둘러싸여 있고 그곳에 제가 있고 싶어요. 그런데요, 예수님을 찾을 수밖에 없도록, 예수님을 바라볼 수밖에만 없도록, 예수님을 사모할 수밖에만 없도록 예수님께서 무리들 가운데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따로 떼어내어서 단독으로 면담 신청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 비로소 우리는요, 신앙의 깊은 단계로 들어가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따로 떼어냈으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직접 만나 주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으로 예수님께 하시는 작업이 뭐냐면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체험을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체험적인 신앙이다라는 거예요. 개별적인 만남의 체험적인 신앙이 주어지더라는 거예요. 본문에 보시면 따로 떼고 난 다음에 무리를 떠나게 하신 후에 어떻게 했어요? 굉장히 구체적으로 나와요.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으시고 그 다음에 약간 좀 비위생적이긴 합니다. 그런 행동 같긴 하는데 침을 뱉어서 그의 손을 대시고 에바다, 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예수님이 이 귀 먹고 말 못하는 사람에게 행한 이 치유의 기적은요, 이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거예요. 꼭 이 사람에게만 그렇게 적용하시는 것입니다. 귀에다가 손을 집어넣으시고 또 다시 손바닥에다 침을 뱉어서 혀에다 바르시고 그런 일을 다른 사람에게는 안 하셨습니다. 지금 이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독특하고 아주 특별한 체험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병 환자에게 이렇게는 안 하십니다. 나병 환자는 내 소원대로 될지라 라고 하신 후에 나았어요. 소경에게는 진흙을 침으로 짓이겨서 눈에다 발라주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처방이 다 다릅니다. 개인에게 특화된 그리고 개별적인 체험이고 개별적인 음성입니다. 여러분, 주님과의 만남과 경험을 내 기준과 판단으로 획일화시키고 획일화된 그 생각 가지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철저하게 잘못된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 비해 대해서 내가 뭔가를 봤다라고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왜 그러냐? 지금 이 모습은요, 이 사람만 느꼈던 하나님의 은혜고 이 사람만의 간증이에요. 절대 여러분들 그런 잘못된 비성경적인 접근하시면 안 돼요. 내가 뭐를 봤어. 뭐를 봐요? 뭐를 보는데요?
인격적인 만남이라는 것은 진짜 그 사람에게 필요한 독특한 하나님의 체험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모습은요, 이 사람만이 느꼈던 하나님의 은혜고 이 사람만의 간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나주시는 거예요. 내가 만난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독특하게 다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체험적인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 왜 이렇게 하셨냐면은요, 귀가 안 들리니까 많은 이야기로 어떠한 말을 많이 한들 이 사람이 그 말에 대한 것들이 체험이 생기겠습니까? 저에게 막 하나님께서 나오셔서 막 저는 들리잖아요. 말로 막 하면 저는 그 체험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귀가 어두운데 예수님께서 그 현장에서 어떤 말을 많이 한들 그 체험이 되겠냐는 거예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말씀으로 뭐라고 하셨다는 게 불가능하잖아요. 그 체험 자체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귀를 치유하고 있다는 걸 느끼게 하려고 손으로, 손으로 넣으시고, 내가 지금 이곳을 너의 이곳을 만지고 있는 거야? 느끼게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래요? 혀를 풀려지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침에 발라서 내가 지금 너 혀를 만지고 너 지금 그 말하는 그 혀를 풀어지게 하고 있는 거야. 좀 비위생적이긴 하지만 이걸 느끼게 지금 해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상징적인 행위이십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요, 나에게만 하나님께서 맞춤되어지는 그런 교육을 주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왜 나에게는 남이 경험하지 못한 이런 아픔이 있습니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남의 자식들은 저렇게 <laughs> 말도 잘 듣고 잘 자라고 건강한데 왜 내 자식들은 나에게 짐이 되기만 하시, 하게 하시는 것입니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왜 나는 이런 아픔과 사고를 당해야 합니까? 당연한 거예요. 다른 사람은 사업이 저렇게 잘 되는데 왜 나는 손을 대기만 하면 내 사업은 항상 기울어지는 것입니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 저는 건강한 몸으로 주님 전에서 평생을 충성을 하고 싶은데 왜 내 허리는 이렇게 말썽을 일으키고 끊어질 듯이 아프고 정말 기도조차 하기 힘들게 만드십니까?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여러 가지 나만이 겪는 아픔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요, 다른 사람이 체험하지 못한 주님의 손길을 느끼게 하시려고, 나만의 특별한 그런 마음이, 감정이 있게 하시려고 주님께서 내게 그런 시련과 아픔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이해하지 못한 주님과 나만의 그런 깊은 가운데, 신앙의 깊이 가운데 초대하시는 거예요. 만나게 하시려고요. 이것이 바로 뭐예요? 따로 떼어서 불러내어 우리들에게 주고자 하시는 체험적인 신앙이다라는 것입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데요, 이 모든 일련의 과정들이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너 따로 떼어낼게. 자, 혼자 잘 버텨봐. 너 잘할 수 있어. 이게 아니에요. 나 부활 승천할게. 너희들 잘 견뎌야 돼. 최후 승리를 얻을 때까지 잘 버텨. 그리고 가신 게 아니에요. 내가 나보다 더 크고 큰 일을 행할 너희들과 함께할 성령님을 보낸다. 오늘 본문의 과정에서도요, 너 한번 잘해봐? 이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들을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삼십사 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니라. 뭐라고 나와요? 처음 시작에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늘을 우러서 탄식의 기도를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외로우세요? 힘드시죠? 저도 알지 못하는 여러분들의 기도와 아픔이 있으시죠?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모릅니다. 성령님께서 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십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잘 견뎌봐. 내가 너 잘하나 못하나 지켜볼게. 그건 제가 하는 얘기예요. 저처럼 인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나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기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하늘을 우러러 더욱더 간절히 우리보다도 기도하시면서 그 일들을 함께 진행해 나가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에바다 열리라 하시니 갑자기 소리가 들리고 갑자기 말이 혀가 풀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만지실 때 환도뼈가 부러지는 아픔을 느끼게 됩니다. 평생 절뚝거리게 됩니다. 그때 야곱은 완전히 깨어지게 되고 야곱이 이스라엘로 거듭나게 되고 그 이후부터의 삶이 거룩하고 이전에 비교할 수 없는 훌륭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특별하게 하나님을 만나는 그 순간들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과 신앙을, 영적 세계에 대한 감각들을 열어놓기를 원하십니다. 왜요? 무리 가운데 둘러싸여 있고 세상의 그 소음 가운데 둘러싸여 있으면 절대 그게 열려지지가 않아요. 그냥 세상의 생각 그대로 가져와 가지고 그냥 신앙생활 쭉 하는 거예요. 뭐가 틀려? 뭐가 틀려? 그대로 똑같다라는 거예요. 어느 날인가 눈과 귀가 열려야 되고 말씀의 문이 열려야 되고 찬양의 문이 열려야 되고 기도의 문이 열려야 된다. 그게 주님의 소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에바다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과 여러분이 에바다 열리는 그런 감각, 그리고 그런 것들이 다 뚫리는 그런 것들을 사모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가수다 이런 프로그램을 보면 막 유행가를 부르면 막 방청석에서 막 이렇게 눈물을 막 흘려요. 근데 찬송가를 우리가 그렇게 많이 부르는데 가사 하나도 마음에 와닿지 않는다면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가 열리지 않으면요, 어떠한 노력을 해도 안 됩니다. 개인적인 체험 자체가 없다고 한다면 어떤 노력을 해도 안 돼요. 주님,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주님, 저로 인해서 탄식하시면서 말씀해 주세요. 에바다 외쳐주세요. 주님, 왜 저의 인간관계는 그렇게 노력해도 막혀있고 내 자식과의 관계는 왜 이렇게 막혀있습니까? 주님, 저를 위해서 제발 탄식하시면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나를 만져주시고 에바다 외쳐주세요. 주님의 능력의 그 순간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체험적인 신앙이 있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은 그렇게 우리를 따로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람들과 함께 즐기기를 원하고 그들의 머릿속에 항상 내가 기억되기를 원하는데요. 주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특별한 삶의 그 상황 가운데서 내가 그 환경 그 형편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만나기를 원한다. 분명히 그런 시간들과 그런 공간들을 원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나만이 안고 있는 그 답답함과 그 괴로움이 남에게 도움받을 수밖에 없는 그곳을 통해서 나로 하여금 신앙의 세계로 더욱더 깊게 들어가게 하시는 주님의 그 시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있는 지금 막혀 있는 것, 답답한 것, 괴로운 것, 지금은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그것 때문에 이 사람처럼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서 내가 예수님께 더욱더 나아갈 수 있는 그 시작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도움을 받았고 더 나아가서 그것 때문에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과 따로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있는 개인적인 아픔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 마음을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막혀있는 그것 때문에 경제적인 문제이건 인간적인 관계의 문제건 육체의 연약함이건 막혀있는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들 언제 홀로 기도하셨어요? 언제 주님을 따로 만나셨어요? 그 문제 없었으면 여러분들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었을까요? 아니, 주님 전에 나와서 그렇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막혀있는 그것이 곧 하늘로 올라가는 그런 야곱의 사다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시련과 시험은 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제가 목회를 하면 할수록 너무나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특별한 문제를 안고 너무나 힘들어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저에게 찾아와요. 그러면 듣는 입장인 저는요, 우선 덜컥 마음이 내려앉아요. 걱정이 돼요. 걱정이 돼요. 그런데요, 다른 한편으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속으로 마음에 기쁨이 생기기도 해요. 목사님 이상해요. <laughs> 그러지 마세요. 근데 그래요. 처음에는 걱정이 돼요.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마음에 기쁨이 생깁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와, 하나님께서 정말 이분 이제 사랑하시기로 결정하셨구나. 이분 이거를 통해서 주님을 드디어 만나기로 원하시는구나. 항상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기만 하고 그러더니 드디어 이제 신앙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을 개별적으로 만나는 시간이 되겠구나. 세상적으로 보면 고난이고 실패고 아픔이지만 이제는 이 하나님께서 직접 만남을 통해서 더욱더 신앙의 깊은 단계로 초대하시고 축복의 시간이 되겠구나. 걱정과 기쁨이 함께 공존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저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경험적으로 보니까 그렇게 돼요. 영적으로 에바다 열리라. 놀라운 세계를 경험하게 되는 그 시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주님 앞에 에바다 열리는 기적이 일어나는 오늘 하루의 삶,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렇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여러분들의 내일이 되고 또 앞으로 신앙의 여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